비엔나 여행기 둘째 날. 밤에 잠을 잘 못 자서 느지막이 나와서 브런치를 먹으러 갔다. 여기는 비엔나 3대 카페로 유명한 카페 첸트랄인데 한 10분 정도 웨이팅을 했다. 다급하게 불러서 다급히 앉았다. 인테리어도 너무 고풍스럽고 예뻤다. 무엇보다도 디저트가 아주 맛있어 보였다. 그치만 나는 멜란지 커피와 브런치를 먹었다. 배부르게 먹고 나와 시내 구경을 했다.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진짜 멋있는 건물들이 여기저기 있었다. 공사 중인데도 그 멋짐을 하나도 가리지 않았다. 여긴 완전 대칭인 두 건물, 자연사 박물관과 미술사 박물관이 있다. 그 가운데엔 마리에 테레지아라는 세종대왕과 같은 분도 계셨다. 사진도 찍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다가 레오폴드 미술관에 갔다. 미술사 박물관도 간다고 했더니 할인도 받았다. 레오폴드 미술관은 에곤 실레 작품을 세계에서 가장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한다. 그 외에도 클림트 초기 작품이랑 Death and Life도 전시하고 있다. 미술관을 다니면서 느낀 점은 유명한 그림들이 아니더라도 내 마음에 콱 박히는 멋진 작품들이 많다는 것이다. 멀리 구석 위에 있는 귀여운 작품이나 이케아를 떠오르게 하는 당시의 인테리어 작품들은 아주 흥미롭고 새로웠다. 그 외에 다양한 그림들을 보면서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고 이 특이한 조명을 마지막으로 뮤지엄을 나왔다. 그리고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갔다. 여기에는 양귀비 씨앗 젤라또가 있었는데 처음 먹어보는 고소한 맛이 났다. 발걸음 닿는 대로 걷다 보니 비포 선라이즈에 나왔던 레코드샵에 왔다. 궁금해서 안에도 보고 다시 나와서 기념품 샵도 둘러보았다.
저녁으로는 스테이크를 먹었다. 소화도 시킬 겸 프라터 놀이공원에 다녀왔다. 오래된 놀이공원이라 그런지 장식들이 다 허접했지만 그래서 더 귀여운 면도 있었다. 진짜 사람이 오르락거리는 줄 알았다. 어느덧 노을이 예쁘게 지고 시간이 늦어져서 숙소로 돌아왔다. 둘째 날 끝!